니네 뭐 외우긴 하겠지. 밑이 진수가 양수고 밑이 몇이면 안 되는 거 일이 아닌 거를 지금 외우겠지. 근데 아직까지 분명히 니네 잘 봐. 이 차 함수가 위에 떠 있는 거, 아래로 볼록인 이 차 함수가 위에 이렇게 떠 있는 거, 에프엑스가 여기 x축 위에 떠 있는 거, 떠 있다라는 걸 에프엑스가 항상 영보다 크다라고 표현하거든. 왜? x축이 뭐니까? y는 몇이니까? y는 영이니까. 알겠니? 위에 있는 걸 크다라고 한단 말이야. y 값이라는 게 뭔데? 위로 올라갈수록 커지는 거 맞아? x 값은 오른쪽으로 가면 커지는 거고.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함수값이잖아, 얘들아. 그러니까 얘가 항상 x축보다 위에 있네. 위에 있으니까 어때? 아, 얘는 에프엑스가 항상 위에 있네. 다른 말로 어, 항상 에프엑스가 이 영이라는 녀석보다 크네. 언제나 크네. 이거 이 부등식 아닌 이거 이 차 부등식 맞아? 이 이 차 부등식의 해가 뭐가 되는 거야? 모든 실수네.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걸 또 다른 시각에서 봐보자 이거야. 또 다른 시각에서 보면 얘가 얘랑 맞나 안 맞나? 안 맞나 한다라는 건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일이 있어 없어? 같아지는 일이? 만나면 같아지는 거 아니야. 이런 일이 없대. 그럼 이건 방정식이잖아, 얘는. 에프엑스는 영이가 이 차 방정식이지. 이런 방정식의 실근을 가지면 돼, 안 돼? 안 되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작은 거야. 맞아? 중학교 땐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면 고일 때 초반까지는 그냥 실근이 없어요 라고만 이야기했잖아. 근데 그거를 부등식에 와서 어? 실근이 없으면 안 만나려면 항상 떠있겠네? 어, 항상 얘는 영보다 크겠네? 아, 영인 건 없다며. 영인 적은 없다며. 영인 적 없으면 항상 영보다 크겠지. 계속 영보다 작을 순 없잖아, 얘들아. 계속 이렇게 있을 순 없잖아, 얘들아. 언젠가 올라갈 거 아니겠니, 이런 식으로. 알겠니? 아래로 볼록인 함수가 항상 영보다 작을 순 없거든? 영인 적은 없대. 근데 항상 영보다 작을 순 없어. 그럼 항상 뭐라는 거야? 영보다 크다라는 거 맞아? 이게 얘들아 아마 처음 들어본 본 친구는 여기 단 한 명도 없어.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라고 했을 때 문제 풀렸던 거. 근데 이번에 곱씹어 봐야 돼. 너희가 그동안 이런 문제 만났을 때 대충 눈치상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 하면 답이 나와. 또 맞아. 그럼 좀 떨떠름하지만 넘어가. 이런 게 반복되다 보면 얘들아 그 개념이 너희가 되질 않아. 방금 이게 얘들아 내가 설명한 거의 전부야. 내가 지금 설명한 게 판별식 설명 전부라고. 이것도 강의가 있어. 근데 그것까지 볼 필요도 없을 것 같아서 내가 다시 한번 그냥 강조해서 이야기를 해주는 거야. 너희가 이런 판별식의, 그러니까, 내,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 내 입장에서 얘들아 어떤 주제를 너희한테 전달할 때마다 부담되는 주제가 있다면 그동안 얘들아 십몇 년 동안 가르쳐 봤을 때 애들이 계속 그거 갖다 사고를 쳤으니까 나는 그거에 대해서 쫄아 있는 거야. 사실상. 그러니까 내가 지금 강조해줬을 때 너희가 니네 거 만들으라고. 지금 다 알 거 같니? 절대로 몰라. 집에 가서 정말 곱씹어 봐야 알아. 강의 보면서. 알겠니? 딱 한 번이야. 일생에 딱 한 번. 한 번만 해버리면 그냥 게임 끝난다고 얘들아. 알겠어? 그리고 익숙해지면 그 다음부터는 걱정이 없고.
자, 그래서 너희가 이거에 대한 좀 어떤 배경 지식에 관한 설명을 좀 해줬고, 얘들아. 배경 지식에 관한 설명. 일단은 너희가 밑이 이거야. 밑은 양수여야 되고 밑은 일이면 안 돼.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진수는 양수여야 돼. 이게 양수여야 돼. 언제나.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너희가 이 부등식의 해가 이게 언제나 성립해야 되니까 모든 실수지. 그래서 얘가 떠 있어야 된다라는 게 되는 거야. 얘가 항상 위에 떠 있어야 돼. 떠 있는 거 우리가 양수라고 하거든. 제발 아까 그래서 얘들아 설명한 이유 때문에 판별식이 영보다 어떻게 되는 거야? 작다라고 되는 거야. 너희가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라고 써서 계산하기 전까지 많은 생각을 해줘야 돼. 마지막으로. 알겠어? 그 계산하기 전까지 좀 많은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네. 이거는 뭐 한 수백 번은 이야기하지 않았을까 싶다. 일 학년 때부터. 근데 뭐 쓸 때마다 불안하니까 이게 되기만 하면 계산만 하면 돼, 얘들아. 정말 정말 계산만 하는 게, 아, 제곱이니까 얘들아 웬만하면 영보다 크겠지. A가 영이면 안 되네. 영만 안 하면 되겠네. 그래서 A가 영이 아니야. A가 일도 아니야. 일도 아니고 마이너스 일도 아니겠니. 제곱해서 일이 되면 안 되니까. A가 일이어도 안 되고 마이너스 일도 아니니까 이런 거 좀 이따 나오면 빼버리면 돼. 빼는 걸 잘 빼면 돼. 안 빼먹고. 그 다음에 너희가 판별식, 자, 짝수 공식 써주게 되면 a제곱 마이너스 왼쪽에 씁니다. 사분의 d라고 하지 우리가 판별식을. A제곱 마이너스 이제 뭐가 되는 거니? 이의 a 더하기 사가 영보다 작다를 풀어주면 되는데 이건 인수분해고 되고 풀리긴 하는데 판별식이 왜 영보다 작은지 알겠어 얘들아? 이번엔 마스터하자. 알겠니? 이번에만 나오는 거 아니야. 그거 계속 나와. 진짜로 이거는 그냥 계속 나와 얘들아. 영원히 수능 볼 때까지. 알겠어? 그래서 이번에 마스터를 해. 그래서 우리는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팔이 영보다 작으니까 너희가 마이너스 이부터 a가 몇 사이인데? 사 사이니까 원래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이지. 그 중에 얘들아 이거 세 개 빼야 되지. 영 빼고 마이너스 일 빼지. 그럼 누구누구야? 이랑 삼. 더하면 몇이야? 오만 답이 되는 거야. 오만. 알겠어? 그래서 오만 답이 되는 거.